안녕하십니까. 박가네농장 주말농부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배추 모종 심은 지 오늘이 꼭 삼십 일이 지났습니다. 삼십 일째인데 어, 배추의 상태가 어떤지 좀 살펴보고요. 어, 지난주에는 배추가 음, 벌레들이 많이 어, 달라붙어 있었거든요. 달팽이하고. 어, 일주일 만에 저희 그 농장에 왔거든요. 농장에 왔는데 배추들이 의외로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어, 벌레들도 하나도 없고요. 오히려 달팽이들도 하나도 없습니다, 지금. 그래서 배추들이 너무 상태가 좋아서 이거, 아, 도저히 그 친환경 살충제를 지금 유튜브에 나와 있는 친환경 살충제라는 것들을 다 테스트를 해볼 계획이었는데, 아, 그걸 오히려 벌레들이 없어갖고 실행을 못하는 그런 사태가 왔습니다. 이걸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어, 좀 우스운 상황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배추들이 거의 이렇게 바라보면, 이렇게 배추들을 이렇게 바라보면 알거든요. 근데 너무 싱싱해서 이 주인한테 어, 나는 뭐 건강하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옵니다. 그래서 뭐 벌레는 뭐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, 그래서 이게 왜 니모, 님오일 살충제만 제가 뿌렸거든요. 그래서 님오일 살충제 효과인가 뭐 의아 확단은 못합니다. 확단은 못하는데, 어, 님오일 효과일 수도 있겠고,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큰 확률은 어, 지난주에, 지지난주에는 좀 더웠어요. 날이 더워갖고 벌레들이 좀 극성했는데, 그러니까 이번 주는 날씨가 좀 쌀쌀했습니다. 이번 주 날씨가 좀 쌀쌀해갖고 얘네들이, 벌레들이, 달팽이하고 이 벌레들이 땅 속으로 들어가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전혀 찾을 수가 없어요. 벌레를 어떻게 잡을 수가 없어갖고, 어, 이번 주는 영상은 아마 이 천연 살충제 여러 가지 종류를 다 이렇게 테스트한 것들을 어, 보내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그걸 보내드리도록 하고요. 어, 이번 영상은 배추 상태가 지금 뭐 너무 잘 돼 있어 갖고, 어, 뭐 더 이상 뭐 배추에 대해 저희는 이제 추비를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이걸 뭐 추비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도 좀 그렇고 해서, 지금 현재 보시면 이쪽에는, 어, 거름을 배추 모종을 심기 전에 어, 삼 일 법칙에 따라서 삼 주 전, 그 다음에 일 주 전, 그 다음에 모종을 심고 이렇게 해서 한 거고, 여기는 여러분들한테 보여준다고 그날 당일 다 그 뭐야 석회, 그 복합비료, 그 다음에 살충, 토양 살충제, 붕사 다는 상태에서 그 다음날 심었어요. 아이고, 여기 땅이 남고 모, 모종도 남아갖고 딱 심었는데, 어, 약간 가스 피해를 본 것들은 이런 데서 한두 개씩은 이렇게 죽었더라고요. 죽었는데 오히려 땅에 잘 그 흡수된 얘네들, 저, 정착했다고 하나요? 모종들이 잘 정착된 이런 배추들은, 어, 이쪽보다 지금 이쪽이 더 잘 커요. 뭐, 뭐, 이 자라는 자체가, 상태가, 어, 이, 이쪽에, 이쪽 배추의 두 배 정도의 크기로 이쪽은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완숙 퇴비가 아니기 때문에 거름에서 나오는 그 가스만 제대로 빼준다면은, 그리고 나머지는 몽땅 다 비료하고 토양살충제, 붕사, 막 그런 것들을 다 몽땅 다 넣고서 이렇게 해도 재배가 가능하다는 걸 여기를, 여기서 샘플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난주에는 여기 메뚜기하고 방아깨비라고 하죠. 그런 것들이 많이 보였는데, 뭐 이번, 오늘은 날씨가 쌀쌀해서 그런가 보이지는 않네요. 방아깨비도 아까 한 마리 조그만한 거 봤는데, 그래서 잡아갖고 저쪽에 살려줬는데, 음, 지금 그것도 보이질 않아요. 그래서 야, 이거 특이한 현상이다. 그래서 농사는, 어, 사람이 농사를 짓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기후가, 날씨 기후가 많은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. 제가 농사를 지면서 도시농부로 주말농부 하면서 이렇게 농사를 지면서, 아, 그런 걸 세-, 요즘 새삼 느끼게 됩니다. 네, 이상 박가네농장 주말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